생명의 강 희망의 문을 주제로 한 연변의 여름 이천십사 중국 두만강 문화관광축제가 지난 이십 일 오후 도문시 두만강 광장에서 막을 올렸습니다. 도문시 시장 김경림이 이날 개막식을 사회하고 도문시 김기덕 당서기가 축사를 올렸습니다. 이날 공연은 아름다운 연변, 중국 소수민족 문화의 정, 세계문화의 정, 중국 꿈의 정 네 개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고 국내외 공연팀과 배우들이 시민들을 위해 다채로운 문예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 이번 두만강 문화관광축제 기간 동안 두만강 문화포럼, 경제무역상담회, 두만강 국제오석전시, 자전거 관광축제, 두만강 투우절 등 행사들이 펼쳐지게 되면서 문예공연과 전시활동도 동시에 펼쳐지게 됩니다. 두만강 문화발전촉진회에서 주최하고 도문시 항호 유한책임회사, 연변 흥안 이영강철 유한회사, 연길시 새기쁜 기획자문유한회사에서 주관한 두만강 문화관광축제는 팔 일간 지속될 예정입니다.